자신 없음
죽어요.
아이,
죽든가.
20만 좀 물라고 올인 던지더나. 내 방에 불이 다 냈는 모양이네요.
자신 없음 죽든가.
승부예요.
작작해라, 다이.
Die.
가보자, 까짓거.
뭐,
나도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 떼요, 떼요, 3떼요.
여섯 끝.
왔어, 왔어.
가부.
땡!
감사합니다.
합.
헤헤, 쫄지 마시오.
쿼터.
못 먹어도 고.
하프.
어드.
2천 못 해오지.
아이,
7 들고 2천 못 해온다.
Die.
원래 배는 게 없는 놈이야.
콜.
자, 죽을 사람은 죽고.
와, 7 냈으면 6컷 들고 내 이거
내 족보가 뭐냐고 묻지를
못 먹어도
1억짜리 판때기 쌓았어, 이거네.
하프.
고.
나는 못한다.
다 너보지 헤헤, 쫄지 마시오.
곧 2억 되겠다, 꼬라지고.
Die.
자, 죽을 사람은 죽고.
뭔데, 뭔데? 열어보소. 열어보소.
가보.
까보, 구사,
사고.
구땡 갑니다.
구땡, 구사.
무사.
구땡이 먹었네.
이게 무서워서 치겠나?
3명이나 올인데, 슈. 이야, 구땡 하나로 3명 보냈네. 뭐고?
하프.
팔고돌이는 좀 그렇잖아.
죽었어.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자신 없음 죽든가.
콜.
얼,
콜.
먹고,
하프.
망통에 내 못 간다.
아이,
궁금하면 콜 해야지.
자신 없음 죽든가.
책.
합.
자신 없음 죽든가.
트리플 올인. 요 왔네, 우리 시청자. 요 시청자.
고.
뭐 다 시청자고.
가보.
멍텅구리 사고.
다섯 끝.
멍구사 먹고 따블로 가는겨. 오, 1광짜리 이번 대박판 떼기네. 다 시청자 아닌겨.
빙.
니 완치노?
자신 없음
헤헤, 쫄지 마시오.
맘단디 무요.
죽든가. 자신 없음
18광땡!
오, 18광땡 우리 시청자 묻다.
그러는 번나 일성.
<laughs> 축하합니다.
지졌으면 볶아야지.
장이네.
하프.
하프.
장이면 하프지.
아프,
하프.
콜.
버터.
바꿔.
이 정도는 봤죠?
예, 이게
왜 이카노?
다이.
아무나 못 찾는 기다.
야, 니 내 방송 보는겨.
보고 싶으면 돈 내소.
뭐 와 죽는데 와. 또 오가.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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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얼,
하프.
또 오는 좀 그런디.
하프.
고.
하, 태워보자, 태워보자.
얼,
와, 오는 죽어야 되는데.
왜 들어와가지고, 왜 들어와가지고.
하프.
아, 나 정말.
쿼터.
에이구 죽자. 하프.
5억짜리 판때기가 되슈.
니 완치노?
쿼터.
야, 이 양반들 뭔데?
받자고.
뭐길래 이렇게 태워놓?
6대.
13 광땡이요.
우와, 태울만하네.
이게 무서워서 지금?
태울만하네, 태울만하네. 대박일세.
아이고야.
호, 나도 왔시오, 나도 왔시오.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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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완치노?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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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라, 태워라.
갑시다.
오케이.
올.
제발. 아이고, 떴다, 떴다.
삐네.
더 올려도 되고요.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한 명 황천길 가겠구만.
<laughs>
죽어요.
꼬마 38 광땡이다.
장사.
땡값을 못 받았네. 고니가 한 끝이고 곽철이가 두 끝이었지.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니 완치노?
곽철이 두 끝 들고 다이 치지.
하프.
하프.
그리고 너 이 새끼 내 밑으로 와라 해놔놓고
죽었어.
니 완치노?
범이 개 밑으로 어떻게 들어가냐 그랬나?
받아.
늑대가 개 밑으로 어떻게 들어가냐 그랬나?
콜.
아무튼 그랬지. 하나님 한번 가볼까요?
니 완치노?
그래, 욕심내면 죽는 거 아닙니까?
작해라 카이.
이 양반처럼.
올인.
콜!
보자, 뭔지 보자.
장빙.
구사.
일곱 끝.
우와, 묶고 따블로 가네. 들이대보라고 야.
체크.
망했다.
뭐고?
더 올려도 되고요.
니 진짜 왜 만나보자? 받고 더!
이게 안 되면 끝이다.
갑시다.
인장사장 볼 거 없다 카이.
가보.
여섯 끝.
구삐 여섯 것. 아이고야, 이게 무서워서 죽겠나?
<laughs> 괜히 5천만 날렸슈. 봄날님, 내 연락드릴게요,
하.
하프.
한번.
궁금하면 콜 해야지.
김수현님 공중분해, 맞아요.
고.
공중분해 됐습니다.
궁금하면 콜 해야지.
하프.
그 많던 돈
죽었어.
하프유.
공중분해 된 게 아니라 금고에 있습니다.
다이.
콜!
50억은 다 날렸고요. 한 7억 정도는 금고에 있어요.
빙.
콜.
여섯 끝.
여섯 끝.
와, 묶고 따블로 가네. 여섯 끝으로.
니 완치노?
더 올려도 되고요.
하프유.
콜! 일곱 끝.
복사.
그런 건 아니고 그때그때 다르지. 그때그때 달라요.
하프유.
올.
콜.
죽어.
궁금하면 콜 해야지.
오케이, 사구 파토구나.
우짜꼬. 하포.
궁금하면 콜 해야지.
달리자.
더이.
달리자. 산똥키야 보이시다.
사고.
일곱 끝, 여덟 끝.
와, 다 돌아왔어요.
안 받고 또 돌고 먹고.
다 돌아왔어. 하프.
하포.
다이.
다이.
죽었어.
어이.
왜 다 죽는겨?
보고 싶으면 돈 내소.
왜 다 죽는겨?
배짱 승부하려고 다 죽었구나. 그래.
하프.
하, 아니
하프.
누구 배가 째지나 보자.
그런 재미는 이라.
니 완치노.
그런다고 안 죽습니다.
받았어. 2억짜리 판때기입니다.
콜이요.
받을게요.
받았어, 받았어. 3억, 3억!
왔네. 니 진짜 왜
자,
죽어도 되지예.
만나보자.
쫄림 죽던가.
죽어요.
그런다고 안 죽습니다.
쫄림 죽어. 아야, 받지 마! 왜 받냐?
아이고, 어떻게 되든지 간에.
인정사정 볼 거 없다 카이.
아, 가봐요.
죽어도 되지예.
가보.
알리.
아이고야, 이게 무서워서 치겠나?
<laughs>
하프요.
얼, 얼.
받고 난리야.
이 정도는 봤죠?
죽어야 될 거 아니야? 아, 나.
니 완치노.
하프. 콜.
하프 치는 거 보이 심상치 않은데.
고, 얼.
청단이라도 했니?
이 정도는 봤죠?
난 떠슈. 난 떠슈.
쿼터.
난 떠슈.
아이, 버터,
커터로 잽만 날리고
다이. 하프. 죽어요.
받아볼까?
얼,
장땡만 아니길 바래봅니다.
땡.
오케이.
와, 망했다.
1패 광땡.
와, 땡값으로 3천을 줄 줄이야.